203호 3분 후에 체크하고 있습니다. 돌죠. 이제 많이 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일러에 가서 온수를 좀 잠가야 돼요.
근데 밑에 뭐 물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보일러실이 어디 있죠?
잠깐만요. 딸내미 자고 있어가지고.
온수를 잠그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203호. 냉수가 새네. 아, 이 냉수가 새면 골치 아픈데. 203호 변기 잠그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직수에서 새고 있는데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흘러나. 그냥 위에서 터진 모양이지. 네, 잠가주세요. 잠가주세요. 하이. 요건 냉수, 요건 온수. 이렇게 연결했습니다.